패자전 대결입니다. 테란 임진묵 선수예요. 파란색 변현제 선수에게 일 패, 이에 맞서는 빨간색 이예훈 선수입니다. 도재욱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패자전 내려왔어요. 무조건 이 경기는 잡는다라고 생각하고 선수들이 나왔을 거예요.
이 경기는 이 경기만 노리고 나왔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쨌든 패자전에서 만날 가능성이 다른 스-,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더 이제 상대가 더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경기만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경기 신경 좀 많이 썼을 텐데요. 저글링 여섯 개 생산 올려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맞닥뜨렸고요.
뭐 슬쩍 에스씨브이가 확인을 했죠. 시야가 좀 더 넓은 걸 활용을 해서.
네. 여기 뒤에 마린들 세워두고요.
네. 저글링도 에스씨브이의 존재를 보자마자 예, 위쪽으로 달려가다가 동선을 살짝 틀었습니다. 아래쪽으로.
네.
저글링의 존재를 미리 좀 발견을 임진묵 선수가 먼저 했기 때문에 삼 에스씨브이와 예, 이 마린으로 입구 쪽 수비, 그다음에 어, command죠.
음. 터렛 공사까지 준비합니다. 뮤탈리스크가 나오고요. 자, 뭉쳐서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글링으로 위협하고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의 본진 안쪽에 타워 강요하고 그다음에 추가 멀티를 먹겠다라는 테크 지향적인 예, 플레이를 어, 지금은 했죠.
네. Barracks 쪽에서 지금 대기 중인 상황이고요. 뮤탈리스크 여섯 개. 이예훈 뮤탈 공격 타이밍. 자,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끌어내는 작전 수행 중. 한 기 끊었어요. 그리고 두 기 더. 여덟 기. 여기는 three barracks가 잠시만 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본진 쪽 후벼 파기. 자, 내려오는데요.
자, 퇴로를 막는 형태로 예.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점사. 야!
야!
아, 네, 접근 방법이 되게 좋았습니다.
야, 한 기 반.
command 왼쪽 command에 딱 붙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아, 맵의 바깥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약간 퇴로를 잡는 형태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뮤탈리스크가 조금 제거가 됐었고요.
네.
네, 사실 사실상 거의 암살자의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뒤통수를 친 거거든요, 이거.
네. 그리고 나서 맵에 서플을 하나 부쉈는데도 예, 마린이 안 나타나니까 살짝 지금은 뒤로 어, 좀 빠지는 듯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뮤탈리스크 생산 계속 이어나갑니다. 추가 뮤탈 나왔고 서플 하나 깼어요. 지금 바로 복구. 자, 입구 쪽으로 나오는 병력 배치 상황 열한 기입니다.
네, 열한 개에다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저글링 일부가 지금은 있는데 특공대 병력을 막, 막는 포지션이고요.
예. 자, 뒤로. 여기는 터렛 두 개. 거기다가 어 마린 숫자 많진 않아요.
때려볼만 하긴 한데 지금 주력 병력이 어디까지 갔는지는 확인을 해야 돼요. 앞마당 텅텅 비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여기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글링 동원해서 이 병력 잡아먹고 공격 계속 이어가는 게 낫겠죠. 최대한.
자, 들어와서 하나씩 갉아먹고 있는 상황에서요.
네.
자, 메딕.
어우. 메딕이 지금 두 기, 세 기.
네, 조금 깊숙하게 온 위치이긴 합니다. 이 위치가.
뒤에는 저글링도 있어요.
저 근데 sunken은 없는데 지금 한 부대 반 정도의 뮤탈과 이 어, 적당한 숫자의 그 저글링들이 지금 센터 쪽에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그냥 들어갑니까?
자, 여기에서 계속 그냥 포지션 잡았어요.
어, 그냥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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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글링까지 지금 동원됐습니다. 자, 이 싸움을 통해서 어, 지금 뮤탈리스크가 지금 한 부대. 자, 이 병력 깔끔하게 잡아먹고 있어요. 활성화.
예, 어떻게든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한 그런 스캔이어서 저 본진 쪽 확인하자마자 뭐 Queen's Nest 혹은 하이브가 올라가는 장면을 보지 못하자마자 아, armory를 지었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은 Queen's Nest 올라가는 그 속도를 이제 확인했었습니다. 스캔을 통해서.
네. 뒤에 한 부대 가까이. 이제 러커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발키리 하나 나왔습니다.
조금은 손해를 봤었기 때문에 속도전을 좀 꿈꿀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임진묵 선수는.
네. 본진 안쪽에는 다수의 터렛이 건설돼 있고요.
네. 상대가 혹시라도 발키리 준비하는데 테크가 올라갔을까봐 약간 좀 전전긍긍했는데 테크 자체는 뒤로 살짝 늦추고 아, 러커부터 우선적으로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이런 형태를 이예훈 선수는 선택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싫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스캔을 통해서 러커를 봤어요. 예? 그래서 이 발키리를 통해서 빠르게 끝장내는 것 자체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어우, lurker. 어, 갈려요.
오, 위에도 lurker!
갈려요. 갈려요. 자, lurker 워 들어갔으면 싸우는데요.
자, 이게 와,
어, 이게 러커가
예, 거의 파고들었죠? bionic 안쪽으로.
네. 그렇죠.
되게 엉뚱한, 네, 엉뚱한 위치에서 lurker 둘이 나타나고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이 달려들면서 뭔가 이제 스캔 이후에 점사 플레이 이런 것들이 전혀 되지를 않았습니다.
갈라놨습니다. 오. 네.
발키리를 선택을 했고 뮤탈리스크에게는 극강인 상황이 됐지만 상대가 결국 러커를 빠르게 좀 아, 갔기 때문에 지상 병력이 이 뭔가 vessel을 중심으로 밀고 나오는 타이밍이 좀 늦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네. 병력이 다시 한번 손해를 봤고요. 하이브 테크 올리고 있어요. 이예훈 추가 병력까지 보내고 있고요. 방어 타워 그리고 곳곳에 lurker 배치까지 해놓고 있는 이예훈.
지금은 부족한 게 없어 보입니다. 예, 이 테란의 저그전 어, 꽤 많은 경기를 보더라도 저그의 그 러커가 테란의 앞마당 쪽에 주둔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좀 어, 차이가 지금은 많이 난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자, 예.
그리고 시그니처 플레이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저글링을
유리할 때나 불리할 때나 아, 아래쪽에 overlord.
아, 근데 자, 분명 온다는 거 인사 먼저 하죠.
아, 뮤탈, 예, 뮤탈도 날아오고요.
네.
네, 들어가서 lurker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진묵, 임진묵이라면 백 퍼센트 꺼, 꺼내든다라는 것을 이미 좀 어, 알고 있었고 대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저 소문이 너무 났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황에서 dropship 없이 어, 보통의 플레이로 이걸 뒤집는다. 이거 힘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뭐 irradi를 걸 수 있는 vessel이 다수 지금은 있는 상황도 아니고 발키리도 지금은 우선 아, 세 기, 네 기를 뽑은 상태, 세 기 정도를 뽑은 상태에서의 어떤 그 에, 진행이라서 사실 뭔가 돌파구를 마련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임진묵 선수가.
이 병력까지 끌어내면서 여러 가지 그 작전들을 전부 다 무력화시켰어요.
네.
Greater Spire.
아, lurker 숫자가 너무 예, 줄지 않은 상태에서 이만큼이고,
와. Lurker 농사를 잘 지었어요.
예, 풍년입니다, 러커가.
네.
여기에 이제 defiler의 어떤 swarm까지만 덮어주게 되면은 상대가 맘의 탱배를 갖췄다 손 치더라도 러커의 출발 시, 시, 지점이 너무 앞쪽이기 때문에 뚫고 나가기 쉽지가 않을 텐데.
네. 스캔 뿌려서 안쪽 상황까지 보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아, 더 피곤하죠. Greater Spire가 지금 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보고 있고, 저거는 그냥 guardian 뽑던 말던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요.
Lurker로 입구를 완벽하게 틀어막아서요.
네.
밀봉시키고 있어요.
거기에 지금은 guardian으로 뒤에 support를 해주고 이후에 defiler거든요.
네.
그런 어떤 다채로운 공격인데 맘의 탱배, 어? 탱크?
음? 어? 어?
어?
예.
어?
이걸 낀, 예, 낀 건가요?
이거 접촉사고죠? 예.
이거 들어서 나와야 될 판이면은 예, 너무 귀찮은 상황이 됐을 텐데요.
네. 그렇죠.
아, 러커가 전진 배치가 예, 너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배치가 안 돼요, 그럼.
이거는 vessel로 lurker 아무리 잡아봐야 거의 끝도 없고, 아, 꼈어요.
네. 네, 들어서 보내고요. 자, 그래서 재배치하는 문제는 guardian이 갖춰졌어요.
defiler와 더불어 defiler와 guardian이 한 맵에서 등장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었는데, 자, guardian의
아. 네. 뒤에 lurker 때문에 지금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요.
야, 진짜 럭셔리한 조합입니다.
와!
여기 들어간 가스가 얼마입니까?
네. 지금 Dark Swarm까지 펼쳐지면서 입구 지금 문을 열고 있습니다. 세계를 지금 박아버리고 있는 이예훈 선수인데요.
네, 엄청 터프하게 싸웠습니다만은 그 결과 모든 부분을 주도권을 빼앗기면서 아, 임진묵 선수가 본인의 어쨌든 특기라고 할 수 있는 저그전에서 승리를 손에서 놓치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네. Guardian 작전까지 꺼내들면서 입구 봉쇄. 제 이예훈 선수가 지금 틀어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과연 이 싸움 버텨낼 수 있을까요? 아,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뒤에서 이 Wraith가 좀 나와서 자, 걷어내고는 좀 있습니다만,
예, guardian에 대한 특효약은 될 수 있으나 지상 쪽 swarm을 뿌리면서 전진하는 적의 지상 병력을 막을 수는 없죠.
예. 거기다 Devourer Scourge도 한 대씩 자, 들이받은 상황. 아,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서 지금 때리고 있어요.
네.
어, command의 체력도 지금 부담 크고요. 이제 빨간색으로 넘어갑니다.
네. 제 입구가 지금 열린 상황이에요. 자, 위에 barracks가 좀 있습니다만,
네, 본진 안쪽에 사실 barracks에서 나오는 유닛은 이제 큰 도움이 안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뒤에 Defiler가 좀 기다리고 있고, 민, 문제는 아래쪽에 깔려있는 Lurker. 아, 이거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예.
갇혔어요. 지금 들어가는 이 공격 좀 어떻게든 뚫어보려 하고 있습니다. 좁은 길에서 Lurker, 거기다가 Defiler, Plague, 체제
아, 지제.
싹쓸이 이예훈 선수 입구 쪽을 싹 쓸어버리며 승리를 따냈습니다. 최종전 진출.